하나님 말씀 창세기 오늘은 사십칠 장입니다. 사십칠 장 사십칠 장 교독합니다. 요셉이 바로에게 가서 고하여 이르되 내 아버지와 내 형제들과 그들의 양과 소와 모든 소유가 가나안 땅에서 와서 고센 땅에 있나이다 하고,
그의 형들 중 다섯 명을 택하여 바로에게 보이니
바로가 요셉의 형들에게 묻되 너희 생업이 무엇이냐? 그들이 바로에게 대답하되 종들은 목자이온데 우리와 선조가 다 그러하나이다 하고,
그들이 또 바로에게 고하되 가나안 땅에 기근이 심하여 종들의 양떼를 칠 곳이 없기로 종들이 이곳에 거류하고자 왔사오니 원하건대 종들로 고센 땅에 살게 하소서.
바로가 요셉에게 말하여 이르되 내 아버지와 형들이 내게 왔은즉
애굽 땅에 내 앞에 있으니 땅에 좋은 곳이 내 아버지와 내 형들이 거주하게 하되 그들이 고센 땅에 거주하고 그들 중에 능력 있는 자가 있거든 그들로 내 가축을 관리하게 하라.
요셉이 자기 아버지 야곱을 인도하여 바로 앞에 서게 하니 야곱이 바로에게 축복하매,
바로가 야곱에게 묻되 네 나이가 얼마냐?
야곱이 바로에게 이르되 내 나그네 길의 세월이 백삼십 년이니이다. 내 나이가 얼마 못되니 우리 조상의 나그네 길의 연조에서 미치지 못하나 험악한 세월을 보내었나이다 하고,
야곱이 바로에게 축복하고 그 앞에서 나오니라.
요셉이 바로의 명령대로 그의 아버지와 그의 형들에게 거주할 곳을 주되 애굽의 좋은 땅 람셋을 그들에게 주어 소유로 삼게 하고,
또 그의 아버지와 그의 형들과 그의 아버지의 온 집에 그 식구를 따라 먹을 것을 주어 봉양하였더라.
기근이 더욱 심하여 사방에 먹을 것이 없고 애굽 땅과 가나안 땅이 기근으로 황폐하니,
요셉이 곡식을 팔아 애굽 땅과 가나안 땅에 있는 돈을 모두 거두어 들이고 그 돈을 바로의 궁으로 가져가니
애굽 땅과 가나안 땅에 돈이 떨어진지라 애굽 백성이 다 요셉에게 와서 이르되 돈이 떨어졌사오니 우리에게 먹을 거리를 주소서. 어찌 주 앞에서 죽으리이까.
요셉이 이르되 너희의 가축을 내라. 돈이 떨어졌은즉 내가 너희의 가축과 바꾸어 주리라.
그들이 그들의 가축을 요셉에게 끌어오는지라. 요셉이 그 말과 양떼와 소떼와 나귀를 받고 그들에게 먹을 것을 주되 곧 그 모든 가축과 바꾸어서 그해 동안에 먹을 것을 그들에게 주니라.
그 해가 다가고 새 해가 되매 무리가 요셉에게 와서 그에게 말하되 우리가 주께 숨기지 아니하나이다.
우리의 돈이 다하였고 우리의 가축떼가 주께로 돌아갔사오니 주께 낼 것이 아무것도 남지 아니하고 우리의 몸과 토지뿐이라.
우리가 어찌 우리의 토지와 함께 주의 목전에 죽으리까? 우리 몸과 우리 토지를 먹을 것을 주고 사소서. 우리가 토지와 함께 바로의 종이 되리니 우리에게 종자를 주시면 우리가 살고 죽지 아니하며 토지도 황폐하게 되지 아니하리이다.
그러므로 요셉이 애굽의 모든 토지를 사사서 바로에게 바치니 애굽의 모든 사람들이 기근에 시달려 각기 토지를 팔았음이라. 땅이 바로의 소유가 되니라.
요셉이 애굽 땅 이 끝에서 저 끝까지의 백성을 성읍들에 옮겼으나
제사장들의 토지는 사지 아니하였으니 제사장들은 바로에게서 녹을 받음이라. 바로가 주는 녹을 먹음으로 그들이 토지를 팔지 않음이었더라.
요셉이 백성에게 이르되 오늘 내가 바로를 위하여 너희 몸과 너희 토지를 샀노라. 여기 종자가 있으니 너희는 그 땅에 뿌리라.
추수의 오분의 일을 바로에게 상납하고 오분의 사는 너희가 가져서 토지의 종자로도 삼고 너희의 양식으로도 삼고 너희 가족과 어린아이의 양식으로도 삼으라.
그들이 이르되 주께서 우리를 살리셨사오니 우리가 주께 은혜를 입고 바로의 종이 되겠나이다.
요셉이 애굽 토지법을 세우매 그 오분의 일이 바로에게 상납되나 제사장의 토지는 바로의 소유가 되지 아니하여 오늘날까지 이르니라.
이스라엘 족속이 애굽 고센 땅에 거주하며 거기서 생업을 얻어 생육하고 번성하였더라.
야곱이 애굽 땅에 칠십 년을 거주하였으니 그의 나이가 백사십칠 세니라.
이스라엘이 죽을 날이 가까움에 그의 아들 요셉을 불러 그에게 이르되 이제 네가 내게 은혜를 입었거든 청하노니 네 손을 내 허벅지 아래에 넣고 인애와 성실함으로 내게 행하여 애굽에 나를 장사하지 아니하도록 하라.
내가 조상들과 함께 눕거든 너는 나를 애굽에서 메어다가 조상의 묘지에 장사하라. 요셉이 이르되 내가 아버지의 말씀대로 행하리이다.
야곱이 또 이르되 내게 맹세하라 하매 그가 맹세하니 이스라엘이 침상머리에서 하나님께 경배하니라. 아멘.
가정교회에 새벽 기도를 하는 모든 성도님들에게 하나님의 은총과 축복이 있기를 축원합니다. 요셉처럼 하나님께서 믿음의 복, 지혜의 복, 함께 하시는 복이 있기를 축원합니다. 오늘 사십칠 장 내용은 첫 번째가 이제 바로가 야곱을 만나는 장면입니다. 그래서 형제 다섯 명과 야, 야곱이 이제 요셉의 손에 끌려서 바로를 만납니다. 그리고 이제 고센 땅을 받지요. 예. 그래서 고센 땅은 그러면 어떤 곳이냐? 음, 고센 땅은 고생만 많이 하는 땅이 아니라 반대로, 반대로 가서 봤어요. 봤더니 이스, 이, 이집트, 이집트 땅 중에서 가장 기름진 땅입니다. 가장 살기 좋은 땅. 예. 그러니까 광야하고는 전혀 다른, 우리나라로 말하면 김제평야와 같은 곳이에요. 굉장히 넓습니다. 아마 그 땅 넓이가 대한민국 지도만큼 될지도 몰라요. 엄청 넓어요. 이집트에는 나일강이 있습니다. 나일강. 나일강이 굉장히 길어서 거긴 물이 마르지 않습니다. 가뭄이 들어도 마르지 않아요. 그래서 나일강 변에 있는 사람들은 이 기근이 들었어도 걱정이 없어요. 왜? 물이 있으니까 농사를 지을 수가 있었습니다. 그 좋은 땅, 나일강 삼각지라고 그래요. 여기를 이름을. 어, 예? 거기에 라암셋이라는 곳에서 예, 살았습니다. 자, 이렇게 좋은 땅을 받았어요. 누구 덕택에? 하나님 축복에. 하나님의 축복이죠. 야곱한테도 하나님의 은혜가 임한 거고, 요셉에게도 하나님의 은혜가 임해서 맨날 그 나무 한 그루 풀 한 그루 없는 광야, 어? 이 광야는 이렇게 산과 들이 있는데 나무와 풀이 없어요. 어. 그러니까 그냥 아주 그냥 덥죠. 벌거벗은 산. 사막은 뭐냐? 모래, 모래만 있는 곳을 사막. 그러니까 사막과 광야의 차이점은 그거예요. 사막은 모래만 있는 곳을 사막이라고 그러고, 이 광야는 산들이 있어요. 있는데 나무도 없고 풀도 없어요. 벌거벗은 산이죠. 너무 더워서 자랄 수가 없는 거죠. 살 수가 없는 거예요. 또 물이 없어. 물이 없으니까 식물이 살지를 못한 거죠. 그런 것을 광야라 그래요. 이집트는 거의 광야와 사막으로 되어 있죠. 근데 이 나일강 흐르는 그 주변에는 그 나일강이 워낙 길어서 물이 저 위에서부터 내려오니까 한강하고는 <laughs> 비교도 안 되니까 비교할 필요도 없어요. 예. 그래서 아주 고대 때부터 큰, 아주 큰 강이잖아요. 그래서 어, 물이, 물이 있어. 그 좋은 땅을 선물로 받은 거예요. 항상 거기는 뭐 풀이 자라고 물이 있으니까, 예? 물 걱정 안 해도 되고, 농사를 지어도, 어, 밀농사를 지어도 잘 되고, 이런 좋은 땅을 받았어요. 이렇게 축복을 받게 된 모든 원인은 우리가 지금까지 성경 공부를 해보니까 하나님의 축복이다. 하나님의 은혜다. 할렐루야. 여러분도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을 많이 받으시는 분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로, 두 번째로 이제 요셉이 노년에 이렇게 복을 받았는데 바로 앞에 섰지요. 섰는데, 응? 묻죠. 물어요. 바로가 물어요. 그러니까, 응? 내 나이가 얼마냐 하고 물으니까 구 절 야곱이 바로에게 이르되 내 나그네 길의 세월이 백삼십 년이니이다. 내가 내 나이가 얼마 못 되니 백삼십 년을 살았는데 얼마 안 됐대. 네. 그런데 사실이에요, 이 말이. 왜냐하면 자기 아버지 이삭하고 할아버지 야곱에 비하면 아직 벌었어요. 네. 그 사람 백칠십오 세, 백팔십 몇 세 이렇게 살았잖아요. 그러니까 백삼십 년 살았으니까 <laughs> 거기에 비하면은 어, 정말이잖아요. 예, 얼마 못 되지. 우리 조상의 나그네 길에 연조에 미치지 못하나 험악한 세월을 보내었나이다. 이러죠. 야곱 지금 요 아들이 이렇게 잘 됐고 좋은 땅에서 지금, 예? 기름진 땅에서, 어? 자기 가족들이 다 와서 손자 손녀까지 다 와가지고 편안하게 인생을 살고 있는데 지금 하는 말이 내 나그네 길의 세월이, 응? 험악한 세월을 보내었나이다. 나그네 길이었고 험악한 세월이었다. 성도님들한테 누가 질문하면 뭐라고 대답을 합니까? 당신의 인생은 어떠했습니까? 이렇게 질문하면. 그러면 한마디로 우리도 야곱처럼 내 인생은 나그네 길이요 험악한 세월을 보내었습니다. 여러분도 그렇게 얘기를 할 거예요. 부모님 잘못 나, 잘 만나가지고 좀 고생 덜한 사람이 있겠죠. 그렇죠? 부모님 잘 만나서 고생을 좀 덜한 사람이 있어요. 왜? 부모님 덕에. 예. 그럼 그런데 그렇지 않은 사람들은 전부가 다 이 똑같아요. 나그네 길이고 험악한 세월을 사는 거예요. 예. 나도 얼마 많이 살지는 않았는데, 예?
야곱에 비하면 많이 안 살았잖아요. 그렇죠? 안 살았는데 예, 뒤를 돌아다보면 인생길이 나그네 길이요 험악한 세월을 살았다 하는 이 야곱의 말에 동의를 해요. 아, 나도 이렇게 살았구나. 여러분도 아마 사십 넘으신 분들은 좀 느낄 거예요, 이런 게. 오십 넘은 사람은 더 많이 느낄 거고. 아, 우리 인생이 정말 나그네 길이고 험악한 세월을 사는구나. 예. 이게 인생이에요. 우리나라 안 믿는 사람들, 정치의 최고의 자리에까지 올라간 사람들, 어? 이명박 대통령도 감옥에 갔다 왔잖아요. 박근혜 대통령은 아직도 감옥에 있고. 네. 그 사람들이 지금 뭐라고 <laughs> 말을 할까? 똑같은 말을 할 거예요. 나그네 길이요 험악한 세월을 살았습니다. 이게 인생의 답이에요, 답. 그러면 젊은 사람들, 지금 젊은 사람들, 젊은 사람들도 앞으로 이 답을 말을 할 테니까 미리서 깨달으면 지혜가 돼. 미리서 깨달으면 지혜가 돼가지고, 아, 이렇게 험악한 세월을 살고 나그네 길을 가는데 내가 어떻게 살아야 지혜롭게 사는 건가, 이 생각을 하세요. 어떻게 살아야 될까? 어차피 고생은 해야 되고, 그 다음에 많은 고민도 해야 되고, 근심도 생기는 것이고, 또 고난도 받아야 되고, 수많은 일들을 겪어야 되는데, 그때마다 아이고 죽겠네, 아이고 죽겠네, 아이고 죽겠네 이런다고 무슨 소용이 있어요? 아무 소용 없어요. 그러면 성경에서 우리의 삶을 가르쳐요. 범사에 감사하라. 그래, 그렇게 힘들고 어려울 때도 아이고 죽겠네 이렇게 하지 말고 감사하자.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 고난을 통해서 나에게 또 무엇을 가르치려고 주십니까? 이 고난도 시간이 지나면 지나갈 줄로 압니다. 이걸 통해서 인생을 배우게 하소서. 똑같은 고난인데 어떤 사람은 아이고 죽겠네, 아이고 죽겠네 하고 고통스러워하고, 어떤 사람은 거기에서 진리를 깨닫고 거기에서 감사하는 마음을 가지니 마음이 편안하고, 그리고 거기서 또 지혜를 얻으니 다른 사람보다 더 성장하고 더 멋있는 사람이 되는 거죠. 며칠 전에 말씀드렸죠? 고난을 통해서 지혜를 배워야 된다. 인생을 배워야 된다. 고난을 통해서 지혜를 배우지 못한 사람은 평생 고난을 고난으로 살다가 죽는다. 그러나 지혜를 배운 사람은 고난을 벗어나서 좀 더 행복하게 편안하게 살 수 있다. 고난이 하나님 우리를 훈련시키는 인생의 학교다. 근데 그걸 깨달지 못해. 그러면 그 미련한 거예요.
그래서 성경, 성경. 그래서 범사에 감사하라. 고난 중에도 감사. 그래서 어떤 사람은 고난을 똑같이 당하는데 옥중에 둘 다 들어갔어요. 들어가서 하나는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 옥중에서도 뭔가 하나님의 뜻이 있어서 날 이곳에 보내셨겠지요. 오늘 또 하루 감사합니다 하고 시작하고, 어떤 사람은 눈 뜨자마자 아이고 죽겠네. 내가 이 감옥에 들어온 건 그놈의 새끼 때문이야. 그 죽일 놈 때문이야. 내가 나가면 죽일 거야. <laughs> 이렇게 사는 사람이 있다면 누가 지혜로운 사람이에요? 어? 감사하고 사는 사람이 인생을 지혜롭게 사는 사람. 그래서 성경 말씀이 그게 진리라는 거예요. 범사에 감사하라. 그 다음에 또 말씀했죠? 쉬지 말고 기도하라. 기도는 쉬라고 그랬어요? 쉬지 말라고 그랬어요? 쉬지 말라고 그랬어요? 쉬지 말고 기도하라. 그러니까 기도는 쉬지 말라고 그랬어요. 쉬면 안 된대. 왜? 기도가 쉬어져 버리면 영적인 게 없어져 버려요. 영적인 공급이 끊어져 버려요. 그러면 육신의 생각만 나와요. 육신의 생각. 그러면 감사가 없어져 버려요. 막 그냥 원망, 불평이 막 나오기 시작해. 그럼 내 인생이 짜증스러운 거예요. 예, 이런 걸 배워야죠. 성경을 통해서. 그래서 기도는 쉬면 안 돼. 왜? 계속 영적인 우리는 공급받아요. 기도를 통해서 영적인 걸 공급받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기도를 많이 하는 사람은 고난을 빨리빨리 이기고 거기서 지혜를 배우고 거기에 행복한 삶을 사는 거죠. 쉬지 말고 기도하라고 했어요. 그 다음에 항상 기뻐하라고 그랬죠. 항상 기뻐하라. 나는 이 기쁨이 막 이 생활 속에서 그러면 막 고난 속에서도 막 웃고 다니고 하, 나 기뻐요 기뻐요 이렇게 다니면 사람들이 미쳤다고 그래. 죄는 지, 감옥에 가, 들어갔는데 감옥에서 다른 사람들은 다 심각한 얼굴 하고 있는데 혼자 막 싱글싱글 싱글싱글 웃으면서 하, 난 감옥에 있는 게 기뻐요 기뻐요. 그러면 돌 맞아 죽어 거기서. 나는 이 기쁨이 이렇게 육신적인 기쁨만 생각했어요. 왜? 어느 누구도 성경학자가 이 기쁨에 대해서 진짜를 가르쳐 준 적이 없기 때문에 그래요. 나는 주석책을 많이 본 사람이에요. 성경 해석한 사람들의 책을 많이 봤어요. 최근에서야 그걸 깨달았어. 수십 년 동안 성경을 가르치면서 이 기쁨은요, 하나님 믿는 기쁨이에요. 하나님 믿는 기쁨. 감옥에 있어서 내가 하나님 믿는 그 믿음이 충만하면 영적으로 우리는 기뻐할 수 있어요. 그건 장소와 환경의 구애를 전혀 받질 않아요. 우리 영적으로 기뻐할 수 있어요. 하나님, 이 감옥 사람들이 다 죽을 터인데 나는 구원받아 하나님 나라 들어가니 기쁩니다. 여기 있는 사람들이 다 불신자인데 나는 하나님을 믿고 나는 기도하고 감사하고 있으니 기쁩니다. 이 영적인 기쁨이에요. 그걸 깨달은 거야. 야, 수십 년 걸렸어. 이거 하나 깨달는데 수십 년. 나는 수십 년 걸려고 여러분은 몇 초 만에 들은 거야.
과거에는 전부가 다 이 기쁨을 육적인 기쁨으로만 해석을 하니까 야, 억지로 웃어야 되는 거야. 막, 막 괴로운데도, 마음은 괴로운데도 아니 웃으세요 하고 막 웃어요. 이게 가능해, 이게? 우리가 사는 게 너무너무 힘든 게 많은데, 그런데 그런 게 관계없이 영적인 기쁨은 언제나 가질 수 있어요. 고통 중에도, 핍박 중에도. 그렇죠? 이걸 깨닫게 된 거예요. 아, 항상 기뻐하라. 아, 왜 항상 기뻐해야 되느냐? 우리 영적인 기쁨, 구원받은 기쁨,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는 기쁨, 내가 하나님 믿는 기쁨, 예? 하나님을 믿는 기쁨. 하나님, 이 세상에 믿을 분이 하나도 없는데 오직 하나님만 믿을 수 있으니 그저 감사할 뿐입니다. 이런 마음으로 기도하면요, 기도 시간이 그냥 잘 간다고 그랬잖아요. 하나님을 믿는 그 기쁨으로 앉아서, 하나님, 내가 오늘 새벽에 일어나서 하루를 시작하기 전에 기도하고 시작합니다. 하나님 생각만 해도 기쁩니다. 그리고 기도를 하면은 시간이 가는 줄 모른다니까요. 마음이 기쁘니까. 기쁘면 시간이 잘 가잖아요. 기도하기 싫은데 하나님 믿는 기쁨도 없는데 기도하라 기도하라 죽으라고 기도했는데 시간 보니까 삼 분밖에 안 지났네. 오 분밖에 안 지났고. 이게 달라지는 거예요. 사랑하시는 성도님들, 여러분의 인생이 고난을 통해서 깨달으시고, 이걸 깨달지 못하면 우리 인생길은 육적으로는, 육적으로는 나그네 길이요 험악한 세월을 산다는 것을 꼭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이걸 벗어나는 방법은 영적인 것밖에 없어요. 그렇죠? 영적인 거. 그래서 내 영이 충만해야 돼. 내 영이 충만해지는 방법이 기도예요. 기도. 찬송과 기도를 많이 부르세요. 찬송과 기도를 많이 하면 마음의 영이, 내 마음과 영이 충만해져요. 성령이 충만해져요. 그러면 그 안에 하나님 있는 기쁨이 넘칠 줄로 믿습니다. 세 번째로는 기근을 통해서, 기근을 통해서 모든 애굽 사람들이 거의 다 와서 양식을 구하려고 자기 돈도 다 갖다 주고, 그 다음에는 뭐 땅도 잡히고 짐승도 잡히고 다 갖다 잡혀버리죠. 네. 기근. 이 기근이 지상에 온다고 성경에 예언되어 있어요. 이 기근, 칠 년 대환란이 온다고. 이 기근. 저기 보니까 자기들이 종이 되겠다고 스스로 그러잖아요. 먹을 게 없어가지고 굶어 죽게 생겼으니까. 요즘 가끔 나오는 얘기가 뭐냐, 코로나로 죽는 것보다 신문에 나오던데 굶어 죽을 확률이 더 높아졌다고. 왜? 너무나 장사가 안 되고 지금 모든 게 너무 안 돼서 굶어 죽을 확률이 높아졌다고 우리나라 신문에 나오는 얘기예요. 우리나라 지금 소상공인들이 굶어 죽을 확률이 더 높아졌다. 왜? 부채가 너무 많아. 은행빚 없는 사람이 없잖아요. 다 은행빚이잖아요. 예?
여러분도 다 은행빚 있잖아. 응? 나도 은행빚 있어. 여러분도 다 있고 우리 교회도 있고 없는 사람이 없어. 기업도 없는 데가 없어. 근데 장사가 안 돼. 그럼 어떻게 돼요? 다 이제 망하는 거예요. 굶어 죽게 생긴 거야. 이런 문제가 지금 도래하고 있는 거죠. 칠 년 대환란이 오고 있습니다. 근데 요셉은 어떻게 했어요? 준비했어요. 준비했죠. 준비한 사람만이 살아남아요. 칠 년 대환란 신앙으로 준비하시기를 바랍니다. 신앙으로 준비하시기를 바랍니다. 준비한 사람만 살아남아요. 준비 안 하면 다 죽습니다. 아니면 종이 됩니다. 마귀의 종이 됩니다. 확실하게 준비하시기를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마지막으로 이제 이십칠 절부터 야곱이 죽어가면서 백사십칠 세라 그랬죠. 백사십. 십칠 년 동안 살았대요. 내가 죽거들 여기다 묻지 말고 가나안 땅, 가나안 땅에 묻어달라. 이 이야기를 하죠. 예. 하나님이 약속한 땅이 가나안 땅이에요. 가나안 땅이 어떤 땅이에요? 아브라함이 후손에게 주겠다고 약속한 땅. 우리를 또 하나님이 약속한 땅이 있어요. 그 땅이 에덴 동산이에요. 그죠? 근데 에덴 동산은 이제 어디 있는지 모르지만 하나님이 못 들어가게 막아버렸으니까 에덴 동산은 예, 삼십 분, 일, 일 분만 얘기할게요. 집사람하고 성지순례를 몇 번을 갔어요. 예? 몇 번을 같이 다녔죠. 예. 성지순례를 한 다섯 번 갔는데 그 중에 네 번은 집사람하고 갔어요. 그러니까 우리 사모는 복이 터진 여자야. 다른 사람은 한 번 가기도 힘든데 네 번이나 남편 잘 만나서 성지순례를 갔으니까. 예. 네 번이나 갔는데 같이 다니면서 여보, 에덴 동산 기도 좀 해봐. 에덴 동산이 성경에 보면 이렇게 천사가 못 들어오게 화염검으로 지키고 있다고 그랬는데 사람의 눈으로는 보이질 않지만 어? 어딘가 있을 거 아니야. 그래서 성지순례 도중에 이스라엘을 여행 중에 이 에덴 동산의 위치가 그 터키하고 이라크에 있는 그 강가 부근의 위치가. 그래서 한번 기도를 해봐. 그랬더니 듣자마자 얘기를 하더라고. 성경대로인데 지금 눈에 보여요. 천사가 딱 지키고 있는데 불이 활활 타오르는 검을 들고 딱 서 있대. 그래서 그 천사 앞에 딱 섰는데 지금 여기 들어가면 안 돼요. 그러니까 천사가 지금 못 들어가게 한대. 여기는 하나님이 들어가지 말라고 그랬으니까 너희는 들어올 수가 없다.
어, 진짜 놀라운 일이에요. 그 얘기를 해주는 거야. 사람 눈에 안 보일 뿐이에요. 하나님이 지키고 있다 이거죠. 근데 그보다 더 좋은 땅을 하나님이 만들어놨어요. 그게 새 예루살렘 성이에요. 그렇죠? 요한계시록에 나오죠? 새 예루살렘 성이 하늘로부터 내려오더라. 그랬어요. 그러니까 하늘로부터 내려온다는 것은 뭐예요? 새로운 별이, 별이 우리에게 주어진다. 그 말이에요. 새로운 별. 하나님이 우리가 살도록 본향을 만들어놔서 본향. 하나님 나라. 약속의 땅. 가나안 땅이 약속의 땅이잖아요. 하나님 우리에게 영원히 살게 할 약속의 땅이 새 예루살렘 성인 줄로 믿습니다. 우린 여기선 나그네예요. 근데 거기서는 나그네가 아니야. 이제 하나님의 자녀의 신분으로 영원히 영원히 하나님과 더불어 살게 될 줄로 믿습니다. 이걸 믿는 자만이 들어가는 곳이에요. 가정교회 모든 성도님들 이 사실을 믿고 기뻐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이 땅에 살라고 너무 애쓰지 말아요. 이 땅은 먹을 것 있고 잠잘 곳 있고 하나님 믿을 수 있으면 돼요. 우리가 살 곳 여기 아니에요. 새 예루살렘 성이에요. 꼭 기억하시고 오늘 또 하나님 나라 바라보며 사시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새벽에도 십일조헌금, 감사헌금, 그리고 특별 새벽기도 소원예물 드리셨습니다. 우리 하나님 받으시옵고 하늘의 창고에 쌓으시며 성경에 언약한 복을 내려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모든 성도들이 요셉처럼 복을 받아 하나님께 감사하며 찬송하며 영광 돌리며 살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통성으로 기도하시기 바랍니다.